안녕하세요. 택스쿨 김서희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양도소득세 네 번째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. 이 네 번째 사례는 지난번 세 번째 사례의 개정 규정과 동일한 규정으로 보시면 되는데, 21년 1월 1일에 개정 규정이 시행되면서 다주택자가 하나의 주택을 빼고 남은 주택을 다 양도한 후에 그 남은 한 주택을 비과세를 받기 위한 요건으로서 보유기간 2년 요건을 판단할 때 그 기간 시점을 하나 주택만 남은 그때부터로 2년을 카운트해서 판단한다는 개정 규정으로 보시면 됩니다. 사례를 먼저 보시면 21년 1월 1일 현재 A, B 두 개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최부자 씨는 21년 2월에 C주택을 추가 취득해서 A, B, C 세 개의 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가 됐고, 그리고 한 달 뒤인 21년 3월 A주택을 양도하고 남은 이제 B와 C의 두 개의 주택이 일시적 2주택인 상태에서 21년 4월에 B를 양도하게 됩니다. 이때 B를 양도할 때 B와 C 사이에 일시적 2주택인 상태고, 그럼 B를 양도할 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. 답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21년 1월 1일 현재 또는 21년 1월 1일 이후 다주택자가 하나의 주택을 양도하여 남은 주택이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에는 일시적 2주택 중 먼저 취득한 주택의 보유기간을 기산함에 있어서 일시적 2주택이 된 날부터로 새로 기산한다는 것입니다. 즉 사례로 다시 보시면 21년 1월 1일 현재나 혹은 21년 1월 1일 이후에 다주택자가 된 상태에서 하나를 팔고, 해당 사례는 이제 A주택을 판 거겠죠. A주택을 팔게 됨으로써 B하고 C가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인데, 그때 그렇다면 이 B주택을 팔 때 보유기간을 언제부터로 기산할 것이냐. 본래는 이제 B주택을 취득한 시점인 15년 4월이 취득 시점이긴 하지만 해당 사례 같은 경우는 이 개정 규정 시점 이후이기 때문에 B주택을 양도할 때 보유기간을 카운트하는 거는 그 A주택을 팔고 일시적 2주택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A주택을 판 21년 3월 1일부터로 보유기간을 새로 카운트하게 된다는 겁니다. 따라서 B주택을 양도하는 시점에서는 B주택 보유기간이 21년 3월 1일부터로 2년 이상이 되지 않았으므로 비과세 혜택은 받을 수 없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. 지난 세 번째, 네 번째 다 21년 1월 1일 새롭게 개정된 보유기간 기산에 대한 것으로 보시면 되고, 다음번에는 이제 다섯 번째 사례로 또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